여러분이 비행기를 타봤을 것입니다. 비행기는 가장 비싼 좌석이 일 등석, 비즈니스석 이래가지고 앞자리에 있어요. 근데 비싸다고 비행기가 사고 났을 때에 안전한가? 그렇지 않다 그래요. 여지까지 미국에서 비행기 사고 난 한 이십 회의 사고를 종합해서 분석한 결과 제일 위험한 자리는 앞좌석이라 그래요. 머리 부분. 왜냐하면 비행기가 떨어지면 앞부터 충격을 받지요. 그러니까 앞자리가 가장 위험한 자리고, 두 번째 날개 부분 중간 자리는 비행기의 모든 연료는 이 날개 부분에 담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비행기 연료에 날개에 가득히 담아 있으니까 폭발이 일어나면은 가운데가 아주 치명적으로 또 위험하다 그럽니다. 그럼 어디가 제일 안전한 자리인가? 그 날개 부분부터 뒤쪽, 맨 끝쪽에 사실 비상구가 하나 있습니다. 양쪽으로. 그러니까 이 상황이 응급 상황이 되면 이 통로로 빨리 빠져나갈 수 있어야 되는데 비상구에 가장 가까운 통로 자리, 여기가 살아날 확률이 가장 높다 그럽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일까? 항상 우리는 위험과 문제와 위기 가운데 뚫고 살아나가는 것이 인생인데 가장 안전한 곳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 어떤 티비를 보니까 탈북을 주도하는 길 안내하는 브로커가, 이거 북한 사람이에요. 근데 북한 사람 브로커가 탈북민을 백 명을 탈북시켰다 그래요. 엄청나죠? 이 사람은 눈 감고도 탈북을 할 수가 있는 길을 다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북한에서 이 사람 수배령이 떨어진 거예요. 이 북한 사람들을 다 탈북을 시킨다 그러는데 이 사람을 잡아라, 체포조가 떴어요. 이 소식을 알고 이제 자기가 이제 탈북을 자기를 위하여서 하게 돼야지 되는 거예요. 어떠한 코스가 제일 안전할까? 이 사람이 백 번이나 탈북을 시켰으니까 잘할 것 아니에요. 보통은 우리가 알듯이 압록강을 건너거나 두만강을 건너거나 뭐 이러는 코스를 아는데, 이 사람이 선택한 가장 안전한 코스는 가장 위험한 코스였다.
그것은 백두산 코스. 여러분, 백두산 코스는 우리 처음 들어보는 거잖아요. 백두산 자체 들어보기만 하더라도 길이 험한데, 특별히 백두산의 수종 가운데 아주 날, 이 나무가 밀림처럼 우거진 울창한 그러한 지대가 있다 그럽니다. 그 지대를 선택해서 십사 일을 걸어서 이 백두산이 북, 북한하고 중국하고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통과하는데 이 백두산은 김정일이 태어난 곳이라 그래가지고 아주 성, 성시한단 말이에요. 신성하게 여기고 거기에 보초들을 배치했지만 설마 여기로 올까 느슨하더라 그래요. 그래서 거기로 안전하게 탈출해 왔노라고, 가장 위험한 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네 인생길 속에서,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 가장 위험한 길은 어떠한 길인가? 그것은 내가 주인 되어서 내 주도하에 내 인생이 움직이지도록 운전하여 갈 때, 이 길이 주님이 막으시면은 막혀서 하나님을 찾겠지만, 막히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운전대를 잡고 달리는데 고속도로와 같이 빵빵 뚫려가지고 원하는 것 다 이루어지는 길이라면 진짜 위험한 길이에요. 하나님 없이도 마지막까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갈 수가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은 내가 생각한 안전함이 무너지는 순간 해볼 대항이 없는 거죠. 대체 방법이. 내가 주인 되어 나 자신을 확신하며 가는 길, 그것을 우리는 믿음의 길에서 가장 위험한 길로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밤새도록 베드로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던졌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오셔서 시몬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갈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갈릴리 바다에 대해서는 자기가 제일 잘 아는 사람 가운데 하나예요. 나는 어부예요. 고기 잡기가 직업인 사람이에요. 바다 곳곳 깊은 곳이건 낮은 곳이건 잘 아는, 물고기 사정을 잘 아는 사람인데 경험상 오늘은 고기 안 잡히는 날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고 요구하셔요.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깊은 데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베드로의 갈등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했다 그랬어요. 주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내 경험과 지식을 접어버리고 지워버리고 예수님 고기 잡은 적이 없는 예수님은 목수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그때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잡혔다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갔다 그랬어요. 베드로의 겸손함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되었습니다. 예수 안에 들어가는 입구는 겸손함, 자기 부인, 그리고 눈물의 회개, 그것이 예수님을 만나는 입구입니다. 예수 안에서 사는 것은 내 삶의 방식을 버리고 예수님의 삶의 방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가던 길을 돌아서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따라합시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가 필요할 때만 예수님 안에 들어가려고 입구를 찾는다면은 그것은 예수님을 만나는 이유가 탈출구예요. 탈출구. 탈출구로 예수님 안에 거하기 원하지 않으세요. 필요할 때만 예수님 따라가기 원하지 않으세요. 예수님과의 만남이 깊어지는 사람은 삶의 자리가 예수 안, 사는 방법이 예수 방법, 예수 따라가는 방법, 그 삶으로 주님이 우리를 초대하시는 겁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항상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의 방식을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거기 새로운 차원의 삶의 시작이 있고 새로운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날 한 자매님이 심각한 얼굴로 저에게 상담을 요구했습니다. 자기의 어려운 과거를 꺼냈는데 그것은 젊었을 때에 남매를 둔 상태로 남편이 떠나갔다 그래요. 남편이 떠나가니까 이제 이 아이들과 함께 먹고 살아야지 됩니다. 소쿠리를 이고 소쿠리 장사도 해봤대요. 그리고 길가에서 채소를 놓고서 채소 장사도 해보았대요. 아기를 들쳐업고 장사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두 남매를 먹여 살린다는 엄마의 무거운 짐은 이게 굉장히 괴로운 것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는데 어떤 한 분이 와가지고 아줌마 일수 한번 해볼래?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래서 좀 그렇지만 그래도 애기하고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 새끼는 먹여야 되니까 그런 거보다도 더한 일도 할 텐데 이거 한번 해봐, 괜찮아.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일수 아줌마로 자기가 바꾸어서 살기로 결심한 거예요. 여러분, 일수라는 게 뭔가 봤더니 시장에서 장사하는 분들에게 비싼 이자를 받고 장사를 하니까 매일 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돌아다니면서 매일 이자를 받는 거예요. 이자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을 해주고 그러는 게 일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리로 대출하는 게 아니라 고리 대금인 거예요. 해보니까 수입이 괜찮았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자기 자신이 자본을 가지고 돈을 빌려주고 비싸게 받고, 예전에는 가난한 사람, 돈 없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고 동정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왜? 자기가 그런 시절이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는 빌려주는 위치에 있으니까 그런 마음은 사라지고 돈을 제때에 안 갚으면은 닥달하고 비난하고 망신을 주고 머리채 붙잡고 싸우고 욕하고. 목사님 제가 쌍욕도 잘합니다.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다른 사람의 피눈물을 흘리게 하면서 살아온 자기의 인생, 남매들을 위하여서 희생한 엄마의 인생. 근데 이제는 구원을 받아야 되겠어요. 천국을 가야 되겠어요.
자기의 인생의 과거를 보니까 지옥 갈 사람은 자기예요. 나 같은 사람이 천국에 갈 수가 있습니까, 목사님? 묻는 거예요. 내가 왜 그렇게 살았는지 참 입, 입이 포도청이라서 후회가 됩니다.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염치가 없습니다. 계속 염치가 없습니다 하면서 천국에 가고 싶어요 하면서 눈물을 흘려요. 그래서 이 여인을 보니까 누구 생각이 나느냐 하면은 세리장 삭개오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모든 폭리를 취한 것들, 세금으로 강탈한 것들을 내가 다 갚아주겠습니다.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느니라. 우리 자매님과 같이 성경에서 아주 악독한 고리대금업자도 구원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저도 가능한가요? 가능하지요. 내가 예수를 믿겠습니다. 그분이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님 돌아가실 때까지 예수를 잘 믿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한번 그런 얘기했어요. 목사님, 제가 화투를 곧잘 합니다. 그래서 잃은 적이 별로 없는데 친구들하고 화투를 쳐가지고 돈을 벌어서 헌금을 내는 것 어떻습니까? 아주 좋은 생각이 아니겠어요? 이분은 기발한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그건 아닙니다. 화투 쳐가지고 돈 따서 다른 사람 슬퍼하는 돈을 그걸 헌금을 하면은 하나님 좋아하지 않으시니까 그냥 헌금하지 마세요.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떤 죄를 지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증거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어떤 열매를 내가 맺고 사는가? 오 절에 보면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 안에서 맺을 수 있는 열매는 예수님의 본을 받아 자기 부인이 으뜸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주님의 이 말씀이 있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예외 없이 열매를 맺는 자는, 내 안에서 거하는 사람은 자기 부인해라. 자기 부인해라. 내 생각, 내 판단, 내 지식. 여러분 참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반대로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는 삶은 뭡니까? 밖에 던져, 가지가 던져져서 사람들이 주워다 불에 던져버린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 안에 거하지 않는 삶은 내가 주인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오라 그러는 삶. 어떤 때요? 힘들 때, 위험할 때 예수님 빨리 와가지고 나의 탈출구가 되어주세요. 못 살겠어요. 예수님이 도와주시면 다시 제 길로 가는 거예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삶을 자기가 운전하며 자기 주도 방식으로 살아가는 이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예수 아니에요? 밖이에요? 예수 밖이에요. 심지어 예수를 믿는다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도 실제적으로는 내가 주인이요, 내가 왕이고, 내가 하나님 되어서 하나님 무시하면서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판단과 경험대로 살아가는 삶을 보게 됩니다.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선악과 따먹게 하려고 할 때에도 아담과 하와의 자기 주도 본능을 자극했습니다. 자기 주도 본능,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안에서 살던 아담과 하와의 행복을 간단하게 파괴하는데 뭘 자극했느냐? 내 인생의 주인은 너야. 왜 하나님께 자꾸 물어? 왜 누구의 지시에 따라? 왜 하나님 말씀에 굴복하면서 순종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엄위하신 말씀, 선악과는 절대 따먹지 마라. 정녕 죽으리라. 그랬는데 마귀가 뭐라 그럽니까? 죽지 않아. 하나님보다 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 못 보는 것도 볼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 더 높아져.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랬어. 이게 자기 주도 본능으로 하나님에게서 돌이키는 찬스입니다. 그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서 지워지고 내 생각과 판단이 주도될 때에 그들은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마귀의 미혹을 따라간 길이 행복한 길이 아니라 영원한 멸망의 길의 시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을 바라보면서 내 인생 가장 안전하게 마지막 눈 감는 순간까지 행복하게 갈 수 있는 안전한 곳이 어디일까? 여러분이 그곳을 찾길 원한다면 나를 부인하고 겸손히 낮아져서 회개하며 통회하며 주님을 만나 예수님 안에서 나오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이 인도하고 예수님이 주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는 길이 가장 행복한 길인 줄 믿습니다. 가장 행복한 장소가 거기에요. 가장 안전한 곳이 그곳이에요. 이곳을 발견하여서 주님 안에서 나오지 않고 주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매일의 삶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이 세상의 눈으로는 가장 어리석고 위험한 길처럼 보일지라도 믿음의 눈을 여시사 예수 안에 주님이 보호하시는 축복의 길을 가게 해 주시옵소서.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의 십자가 지고 예수님 따르는 참 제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